얼마 전 큰 하락이 마운트곡스 물량이 시장으로 던져지면서 하락이 나왔고 총 물량의 한 3분의 1 정도가 시장에 던져진 것으로 보입니다. 다 던지진 않을 거니 더 이상 큰 하락은 나오지 않을 거라고 판단되고, 우리가 ETF 승인됐을 때도 이 GBTC 물량들이 다 해소가 될 때까지는 한 5월에서 6월까지는 기다려야 된다, 이런 소리가 굉장히 많았잖아요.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이때도 지금만큼은 아니지만 상당한 공포였거든요. 호재 끝났다, 이제 크게 눌릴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지만 이런 주요 자리들이 깨지고 한 4일 정도 머문 뒤에 상승을 해줬죠. 결국에 중요한 것은 이 던지는 물량들을 받아줄 수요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지금은 이 ETF 기관 수요들이겠죠. 이 기관들에서 자금이 들어와야 어느 정도 상승을 해주면서 플러스 호재거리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그 날이 머지 않았다라고 생각드는데 잠시 후에 계속해서 알아보겠고, 마운트곡스 물량뿐만 아니라 지금 이 독일에서 던지는 물량들이 이번 하락의 주 원인이었다. 자, 독일 정부의 한 의원이 비트코인 매도를 중단을 해야 된다. 국가 재정의 다각화를 위해서 중단해야 되고 귀중한 자산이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를 멈춰야 된다. 이런 트위터를 올리면서 독일 내부에서도 비트코인 매도하는 것을 조금씩 줄여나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현재 이 crypto 공포지수는 이 공포 단계로 진입을 했습니다. 늘 그랬듯이 코로나19나 이런 FTX 파산과 같이 공포 단계에 돌입했을 때는 역사적으로 매수하기 가장 좋은 시기였다. 바닥을 길지언정 기간이 필요할 뿐이지 매집해 나가는 시기임에는 분명하다. 극강의 공포였을 때 매집하는 시기가 맞았고 이때도 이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멘탈적으로는 많이 힘드시겠지만 줄곧 하락만 하진 않을 겁니다. 여전히 저는 대상승장이 오기 전에 마지막 공포감을 주면서 개미 터는 작업이다, 그런 구간이라고 보여지고, 자, 6개월 미만의 고래 투자자들은 현재 지금 손실 중입니다. 이게 차트가 조금 더 내려왔죠. short-term holder들의 평균 단가는 60K 정도이고 ETF가 승인된 이후 기관 투자자들의 평균 단가는 한 55K 정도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 55K에서 이렇게 비비고 있는데 이 가격대는 방어를 해줄 가능성이 좀 더 높겠죠. 다행히 이 저점을 지금 현재는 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반등해줄 가능성을 조금 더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을 때 이 비트파이넥스 고래들은 매수를 하기 시작했다, 이런 데이터입니다. 누군가는 이 물량들을 다 받아내고 있다. 이게 지금 하락장이었다면 이런 그림이 나오지 않을 텐데 대상승장에 일어나는 눌림일 뿐이기 때문에 이런 고래들도 매수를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3분기가 이제 시작된 이 시점에서 다시 한번 이 최저점을 갱신하기보다는 반등의 관점으로 보는 이유는 딱 두 가지입니다. 바로 이 대선과 금리 인하거든요. 미국 사무실 공실률도 20%에 육박했습니다. 점점 늘어나고 있고, 물론 경기 불황도 있겠지만 이 산업 변화에 따른 재택근무가 많아졌기 때문이겠죠. 그리고 얼마 전 발표되었던 이 서비스업도 부진하고 고용지표도 예상치를 하회하면서 금리 인하의 기대감은 점점 더 높아져 가고 있습니다. 동결 아니면 0.25 인하죠. 당연히 8월달은 뭐 동결로 나올 것 같고 점점 더 인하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빠르면 9월, 늦으면 이 11월로 금리 인하를 보고 있고, 자, 다음 주 CPI 발표가 있고 그 다음날 PPI 발표가 있죠. CPI 발표 때 또 예상치를 하회한다면 9월 달에 첫 금리 인하가 나오면서 비트코인도 불반등을 해주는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비트코인이 빠지고 알트코인들이 박살나면은 이 비트코인에 대한 불신이 쌓이길 마련입니다. 화폐의 혁신이라고 불릴 땐 언제고 지금은 쓰레기라면서 많은 사람들이 또 욕을 하고 있고, 근데 이럴수록 매집해 나가야 된다는 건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우리는 이런 시기일수록 본질을 잊어서는 안 되거든요. 비트코인이 현물 ETF가 승인된 이후로 아직까지 연기금이 들어오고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저는 머지않아서 반등이 나오면서 상승 랠리가 다시 펼쳐질 때 미국의 이 연기금과 관련된 기사와 소식이 쏟아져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5월 2일에도 마찬가지였거든요. 이때도 금리 인상한다라는 그런 두려움에 빠졌다가 상승이 나오면서 이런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거든요. 날짜 보시면 5월 3일, 5월 3일, 5월 4일. 지금도 똑같이 이런 기사가 나올 때가 됐다고 봅니다. 이 연기금에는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뉘는데 개인퇴직연금과 이 401k라는 기업연금입니다. 이게 의무적으로 10% 정도를 가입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현재 ETF가 포함된 금융시장에 들어와 있다는 거죠. 지금 은퇴연금 계좌에 쌓인 금액이 22조 달러입니다. 이 22조 달러에 0.5%나 1%만 들어온다고 해도 1,100억에서 한 2,200억 정도가 들어오는 셈이거든요. 그렇게 된다면 비트코인의 가격은 100K를 넘어서 200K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상황이 연출이 되는 거죠. 자, 지금은 비트코인 순유입이 조금 지지부진합니다. 하지만 다시 지속적으로 자금은 순유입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현재 지금 대선 이슈도 트럼프가 당선될 확률이 또 높잖아요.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면 규제가 또 풀리면서 투심이 급격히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미국 유권자 중에 47%가 암호화폐에 투자할 계획이 있다고 얘기했고, 그만큼 비트코인에는 들어올 돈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조금 더 장기적으로 보면은 지금 당장은 힘들 수 있으나 우리가 25년도까지 본 이상 조금 더 여유 있게 시장을 바라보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일어나는 이런 조정은 암호화폐 시장이 장기적인 성장을 위한 초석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지금 알트코인들도 많이 저점이잖아요. 거의 뭐 태초마을로 돌아가는 코인들도 굉장히 많은데, 그럴수록 여러분들은 알트코인들의 포트폴리오를 잘 짜서 관심 종목에 넣어 놓으셔야 됩니다. 애널리스트 칼럼 덱스님 채널 들어오시면 이 섹터별로 상승력 있는 알트코인들을 체크해서 정리를 해놨거든요. RWA, AI, 밈코인, 솔라나 관련 등등 여러 가지가 있지만 종합적으로 분석을 해서 직접 체크를 하면서 이렇게 선별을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꼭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관련해서 이 연기금들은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산시장이라는 것은 장기적으로는 결국에는 우상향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런 돈들이 계속해서 점점 이 자산시장으로 들어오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단기적인 하락에는 우리가 너무 마음 쓰지 말고 멘탈 관리를 잘 해서 결국 수익으로 exit 할 때까지 제가 최선을 다해서 그런 인사이트와 자료로 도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랭킹 뉴스에 이렇게 제가 자료를 정리를 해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랭킹 뉴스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저희 애널리스트들이 직접 선별해서 자료를 올리는 거기 때문에 자주자주 들어오셔서 체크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비트코인은 지금 이런 추세선에서 맞고 떨어지는 거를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는데 결국에는 이런 추세선을 좀 넘어서야 장이 살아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이 58K를 넘어서서 59K 정도는 상승해줘야 조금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지금은 조금 보수적으로 매매를 하시면서 이렇게 떨어졌을 때 단기 매매를 좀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쨌든 하락은 일단락 되어 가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 다음 주 11일 CPI 지표 발표를 좀 기대해보면서 이때 또 하회를 한다면 시장의 반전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트리거가 또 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해보면서 지금은 조금 보수적으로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공유까지 부탁드리고요. 양질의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텐엑스미디어의 트레이더 송이었습니다.